안녕하세요, 3일차입니다. 오늘은 그래도 잘 자고 일어나가지고 컨디션은 나쁘지 않네요. 준비하고 나왔고 이제 샤워까지 끝난 시점에 테이핑까지 다 끝났습니다. 한 요 정도 그냥 간단하게, 어차피 발가락 양말 신을 거라서 이 부분은 안 해줬고, 이건 발바닥 아파서, 이거 뭐야 이거. 머리카락 왜 이렇게 많아? 테이프 이렇게 해줬고 압박 스타킹까지. 이건 좋다길래 한번 해봤어요. 자, 오늘은 3일차 장호원까지 한번 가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장호원까지. 지금 현재 시각은 9시 15분이고 어제랑 거리가 이제 비슷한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3일차 출발. 3일차 출발. 3일차 출발. 오늘은 바람이 덜 불어서 너무 수월하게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어제는 진짜 바람이 이렇게 오니까 더 힘들어요. 비행기가 날아가요. 하늘이 뭔가 이상하죠? 흐리기도 하고. 근데 놀라운 건 어제가 더 밝았는데 바람이 덜 불어 너무 좋아. 이거 하나만 해도 너무 좋습니다. 여러분들은 뮤지컬 영화 좋아하시나요? 저는 사랑합니다. 이번에도 원카를 보고 왔는데 원카도 너무 재밌더라고요. 전 찰리와 초콜릿 공장에 이제 이어서 가는 줄 알았는데 이어서 가는 게 아니고 좀 다른 느낌이더라고요. 이 원카 노래 듣는데 너무 설레. 티모시 샬라메가 너무 좋아요. 오늘 점심은 뭐 먹어야 맛있다고 소문날까요? 아무래도 아침에 안 먹다 보니까 배가 고파. 내일부터는 그래도 좀 뭔가 먹고 갈까 생각 중이에요. 배가 너무 고파서 아침에 힘이 없네. 저는 원래 아침에 안 먹다 보니까 이게 익숙해졌었는데 활동하잖아요? 그러니까 배가 너무 고파서 인도 없음. 안 되는데. 드디어 차도를 걸을 때가 왔군요. 이 정도면은 널찍하니까 괜찮네요. 저기가 먹고 싶은데 건너갈 엄두가 안 납니다. 진짜 맛있겠다. 건너갈까요? 뛰어서? 과감하게 포기하겠습니다. 막국수. 이제 좀 시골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정말 논들도 있고 건물이 많이 없습니다. 일단 아직까지는 지나가는 차량들이 많은데 조용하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계속 걷다 보니까 발은 좀 많이 괜찮은데 심장이 좀 아파. 뭔가 폐가 아픈 느낌? 심장이랑 폐가 답답한 느낌? 가방 때문에 무거워서 그런 걸까요? 걷다 보니까 또 쉼터가 생겼네요. 쉼터.
아, 오늘 통닭 먹을까? 통닭 먹으면 진짜 끝장날 것 같은데. 닭강정 옛날 통닭. 아, 이렇게 차도로 가니까 차들한테 너무 미안하네요. 괜히 신경 쓰이게 하는 것 같아. 관종 아닌데 인도가 없다 보니까 그러니까 차한테 좀 미안하게 되네요. 죄송합니다. 걸은 지 1시간 반 정도 됐는데 중간에 이런 곳이 있어가지고 여기서 한번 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9km 정도 걸었는데 16km 정도 걸으면은 도착합니다. 보통 한 4시간 정도 걸리겠죠? 12시 20분입니다. 밥 먹고 하면 오늘도 5시, 6시면 도착하지 않을까. 이게 가슴이 너무 아파. 어우, 가슴 아파. 어우, 가슴 막, 어우, 그냥 말도 못해요 그냥. 아니, 오늘 여기서 먹을라 했는데 이거는 너무 슬픈데. 돼지국밥 또 못 참거든요. 어지럽네. 너무 아쉬운데. 오늘은 돼지국밥은 깔끔하게 포기하겠습니다. 바로 옆집에도 있기는 하지만 약간 제 스타일은 아니네요. 해평 버스 터미널? 거기까지 가서 한번 점심을 먹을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이게 배가 고팠는데 무시하고 걸으니까 무뎌지네요. 그래도 밥은 먹어야겠죠? 점심을 뭘 먹어야 잘 먹었다고 소문이 날까요? 그래도 점심 목표까지 왔습니다. 점심은 칼국수나 먹어볼게요. 오늘의 점심입니다. 칼만두국이에요. 기깔나죠?
엄마, 그럼 안 그래? 내가 나중에 삐질 거 내가. 그만해, 하지 마. 야, 그만하지 마. 내가 왕이잖아.
너 내일 장원
그거 이거 나중에 미안하니까. 내가 죽기 전에 얘부터 죽이고
아, 밥은 맛있게 먹었고, 아, 진짜 칼국수가 끝장났어요. 아, 김치도 맛있게 먹었습니다. 맛있게 먹고 오늘은 조금 여유롭게 가고자 해서 커피에 반하다 해서 커피 한 잔 때려주고.
현재 시각 지금 2시 반이거든요. 남은 거리가 이제 한 16km 정도 남았는데 한 3시간 반 정도면 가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의 목표는 3시간 반 남았습니다. 조금만 더 가면 돼요. 다시 밥 먹고 푹 쉬었으니까 힘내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장호원. 헤드셋을 빼고 가려고 이어폰을 준비했습니다. 이어폰을 준비했는데 제 거는 이거예요. 무선 이어폰이긴 합니다. 무선 이어폰이기는 한데 에어팟 프로를 잃어버렸는데 31만원이잖아요. 저한테는 엄청나게 큰 돈이었죠. 엄청나게 큰 돈이다 보니까 이게 부담이 됐던 거야. 그래서 그 이후로 이제 가성비 무선 이어폰들 주로 많이 샀죠. 돈이 없다 보니까. 최근에도 이제 제가 무선 이어폰을 잃어버렸는데 이마트에 갔어. 이마트에 갔는데 여자친구가 이걸 사래. 내가 나무를 좋아하긴 하지만 이건 좀 아닌 것 같은 거야. 그래도 여자친구 말을 들어줬죠. 나쁘지는 않습니다. 나쁘지는 않고, 나 잘 가고 있니? 잘 가고 있네. 나쁘지는 않고 좀 불편한 건 있긴 해요. 일단 외형적으로 너무 관종이야. 그래요. 아무튼 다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배터리가 없어. 못 듣겠네. 귀엽죠? 이렇게 된 거 아무것도 안 듣고 한번 듣지 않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없이 많은 중국집을 갔는데 자꾸 짬뽕이 플러팅하네. 먹어달라고 지금 완전 시위하고 있죠? 조만간 짬뽕 한번 때리겠습니다. 안되겠어. 짬뽕 나 닦기 달리. 야구하시는 분들을 보니까 시유리가 생각나네요. 3월달부터 이제 야구 학원에 들어간다고 하는데 야구 선수로 활약할 수 있도록 응원하고, 사실 번호도 교환했거든요. 여기는 고추마을 목골 응봉 1위 고추마을이래요. 이천 장호원읍으로 이제 앞으로 2시간가량 남았네요. 아니 2시간 반. 그리고 지금 난관 봉착. 화장실이 매우 급합니다. 제일 문제가 화장실 찾는 거네. 곤란합니다. 이 나이 먹고 어디서 막 지릴 순 없잖아요. 인정하십니까? 아우 씨, 화장실 급해. 소나무 모양이 아주 기깔난데? 어이씨, 이거 신기해. 소나무가 다 이상하게 생겼어. 그리고 이상한 건 나의 지금 발걸음 굉장히 힘들어요. 기가 막힌 쉼터를 발견했는데 사용하지 못합니다. 이유는 지려버리기 일보 직전이거든요. 지금 굉장히 휴식 시간을 가지고 싶은데 끝없는 차도가 나와서 어쩔 수 없이 직진을 강행해야 될 것 같습니다. 강행하라! 그냥 앞으로 가라! 이겨낼 수 있다! 에키마스! 오늘은 어제보다 확실히 컨디션이 좋아가지고 무난무난하게 가고 있습니다. 사실 개힘듦. 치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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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엉덩이 바깥쪽. 거기가 왜 이렇게 아프냐? 아니, 안 아픈데. 걷다 보니 잠깐 쉬어갈 수 있을 것 같은 장소에 왔어요. 아, 여기라도 잠깐 앉아있다 가야지. 씨.
아, 여기 맛집이네. 아주 view도 좋고 맛있게 잘 쉬었습니다. 들으면서 안 걸으니까 재밌는 것 같아. 그냥 뭐 이것저것 생각을 많이 할 수 있고, 저는 생각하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안 듣는 것도 나쁘지 않네. 가방 소리 찰그락찰그락이라던가 듣기 좋은데요? 차 소리가 많이 줄어가지고. 아닌가? 그건 아닌가? 아직까지는 솔직히 차가 많은 것 같긴 해요. 걷다 보니까 국토대장정을 하는 본질을 잊어버릴 뻔했어. 좀 걸으려고 걸으면서 생각을 많이 하고 싶어서 이제 국토대장정을 했는데 육체적인 생각밖에 안 들어. 아, 발 아프다, 힘들다, 가슴 아프다, 답답하다, 화장실 급하다, 뭐 등등 그런 생각밖에 안 하더라고요. 아무 생각 없이 걷다 보니까 뭔가 생각나기도 하고 좋은 것 같아요. 이제 좀 걷는 느낌? 생각하는 느낌? 사실 낭만으로 시작했는데 3일차에 낭만이 개박살났습니다. 그냥 낭만 없어요. 힘들어요. 그래도 힘들어도 이제 스스로의 도전이고 해야 할 건 해야 하고 육체적 한계를 뛰어넘어 이제 정신적 한계까지 찍을 수 있도록 해야겠죠? 근데 그 벽을 넘어선다면은 성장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믿거든요, 제 자신을. 만약 유튜브를 하게 된다면은 좀 많이 고민을 해봤어요.
이제 봐주시는 분들, 구독자분들이 원하는 걸 해야 하나, 아니면 제 본질, 저가 원하는 걸 해야 하나, 정말 많이 고민을 해봤거든요. 결론은.
저 혼잣말 하는 걸 좋아하거든요. 이렇게 남겨놓으면 언젠가 다시 보면서 아, 저런 생각을 했었구나. 이제야 비로소 이제 카메라랑 조금은 친해진 것 같네요. 서울에서는 그냥 사실 남들 눈치 보느라 좀 힘들었었는데 도움이 된 것 같습니다. 많이. 차도만 계속 걷고 있다가 인도 걸으니까 좋아. 좋긴 좋아. 중간중간마다 이제 버스 정류장 있는 게 진짜 신의 한 수네. 거의 허물어 가지만은 나에게는 오아시스죠. 오늘도 발가락 양말까지 깜찍하게. 사실 원래 목적지가 장호원 터미널이었는데 한 30분가량 남았더라고요. 거기까지 가서 숙소를 잡아야겠다 했는데 가는 길에 짬모텔이 보이더라고요. 짬무인텔인가 모텔인가 가격이 저기보다 한 10,000원 가량은 싸요. 굳이 이제 더 걸어가서 10,000원을 더 내고 쉬는 것보다 여기서 일찍 빠르게 쉬고 일단 싸니까 여기서 하룻밤 묵겠습니다. 오늘의 목적지는 여기가 되어버렸네요. 내일 조금 더 일찍 일어나서 30분 더 가면 되고, 사실 내일도 막 거리가 그렇게 먼 건 아니라서 오늘은 이 짬무인텔, 사실 짱인 줄 알았어, 짱. 뒤에 보니까 저 CU도 있고 뭐 걸어갈 만한 거리기도 하고, 일단은 집 가서 얼른 샤워를 해보겠습니다. 이 정도면 숙소가 완전 깨끗하네요. 마음에 듭니다.
으야, 넷플릭스까지. 이거 아주 맛있겠구만요. 힘들어요. 또 이렇게 오늘 하루가 마무리 됐네요. 오늘은 좀 비교적 괜찮았던 것 같고, 뭐 딱 1인실 뭐 나쁘지 않고 뭐 넷플릭스도 되겠다. 이 정도면 저한테는 궁전입니다. 궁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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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장 공장 공공전 궁전 궁전. 오늘 하루도 수고했어요. 아, 너무 힘들고. 아니, 안 힘든데. 쉣. 발 상태는 아주 very good. 나쁘지 않아요. 아, 그냥 진짜 이 발가락 양말이 그냥 미쳤음. 국밥이에요, 국밥. 제가 면 양말을 한 3개를 가져왔는데 그냥 갖다 버릴까봐. 저는 발가락 양말만 있으면 될 것 같아요. 와, 이거 진짜 맛돌인데? 오늘 저녁은 뭐를 먹냐 잘 모르겠어요. 사실 오늘은 그렇게 막 미친 듯이 힘들진 않아가지고 아주 만족스러운 하루였습니다. Very good. Today is very feel good. 맥주 한잔 세리비? 페리카나? What the? 아, 페리카나 때릴까? 페리카나 or 짬뽕 or 편의점? 무엇이 좋을까? 무엇이 좋을까? 일단 아무튼 씻고 오도록 해보겠습니다. 어디를 가느냐? 맥주를 사러 갑니다. 바로 오늘 저녁은 페리카나 치킨이거든요. 페리카나 치킨, 치킨에 맥주 못 참쥬? 오늘 딱 한 캔만 하겠습니다. 어제 두 캔을 했기 때문에 두 캔은 무리란 걸 깨달아 버렸어요. 오늘은 딱 한 캔만 살 수 있도록 할게요. 아니, 피부가 탄 것 같아. 아, 크러쉬 크러쉬. 네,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크러쉬. <laughs> 치킨에 맥주 참을 수 있나요? 전 못 참습니다. 사와보려고 했는데 아, 못 참겠어. 이게 맥주 먹으려고 뭐 국토대장정 하는 건지, 이렇게 만약 어두컴컴할 때 들어가면 얼마나 아찔할까. 이래서 아침 일찍 움직이는 게 전 좋아요. 무서워. 사람들이 나 못 보고 막 치면 어떡해. 아, 빨리 치킨 왔으면 좋겠네요. 치킨에 먹을 생각하니까 진짜 울 것 같아. 어쩔 수 없이 점심에 면을 먹었기 때문에 치킨을 먹는 겁니다. 드디어 치킨이 왔습니다. With 맥주. 맛있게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때깔 미쳤다. 일단 다리부터.
이거다. 진짜 이걸 위해서 오늘 하루를 걸었다. 오늘 선택? 후회 없음. 너무 맛있어요 진짜. 양념은 그냥 기본 닭가슴살 같은 거로. 양념도 굉장히 맛있는데? 저는 후라이드 파거든요. 후라이드 파인데도 불구하고 진짜 맛있어. 100점. 나 먹으려고 국토대장정 하나 봐. 너무 맛있어. 진짜 오늘 하루도 수고했다. 찌. 맥주도 한잔 하시죠. 아, 3일차인데 확실히 어제보다는 적응을 한 느낌? 어제는 저 진짜 힘들었거든요. 근데 오늘 조금 살 것 같아요. 좀 한 오늘은 20%에서 시작한 느낌? 어제는 0에서 시작했고 어제랑 이제 거리가 비슷한데 오늘은 이제 카페도 들리고 조금 여유롭게 갔잖아요. 오늘 여유롭게 갔는데도 불구하고 똑같아. 걸리는 시간이 좀 비슷하게 들어온 것 같아요. 양념다리. 오늘은 맥주보다 <clears throat> 치킨 너무 맛있어요. 와, 여기 치킨 잘하네. 페리카나인데. 이제 밥을 다 먹었고 빨래까지 다 마무리하고 양치까지 다 하고 왔습니다. 이제는 조금 쉬다가 새 준비를 또 해야겠죠. 이 시간이 좋습니다. 저는 좀 쉬어볼게요. 마사지볼을 잃어버려서 파스로 치료 중. 여놈이건 만능이구만. 오늘은 이제 여기까지 마무리하고 내일은 이제 강원에서 앙성 아니면은 충북 음성까지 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은 거리가 막 오늘보다는 조금 있기 때문에 약간은 조금 더 서둘러서 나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은 조금 더 좋은 컨디션이 됐으면 좋겠네요. 잘 자시고 오늘 3일차 잘 끝냈고 오늘 하루도 수고했습니다. 감사합니다. Good night! 잘 자요 내 사랑. 항상 잘해줄게 여기요.